공통점이 있었는데요. 단 하나, 디테일한 준비와 철저한 전략을 실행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요식업을 운영하는 박 대표님이 있었거든요. 첫 지원에서는 탈락했지만 컨설팅을 통해서 매출 증빙과 사업계획서 흐름을 완전 바꿨거든요. 특히 포스 매출 자료와 카드 매출 데이터의 불일치 때문에 문제가 됐었던 부분을 해결을 하고 사업계획서에 어떤 방식으로 자금을 활용할 것인지 수치화와 타임라인을 구체적으로 저희가 제시했거든요. 그리고 노란우산공제 가입 외에도 최근에 납입 내역, 가입 동기를 설명해서 심사자에게 우대 조건을 진정성 있게 전달했습니다. 이런 컨설팅을 진행한 후 두 번째 라운드에서 박 대표님은 심사를 통과한 후 2,500만 원의 자금을 승인받았어요. 그리고 신용등급을 올리고 5천만 원 승인 또 2차적으로 받고 그 다음에 1억 승인 받았어요. 이런 자금을 통해서 식당 인테리어 개선과 홍보에 투입을 했고 마케팅이라든지 3개월 만에 매출 40%에서 50% 올랐거든요. 실질적인 성과로 이렇게 이뤄냈다. 이처럼 서류 준비하는 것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업에 어떻게 자금을 투입할 것인가 명료한 서류 작성이 필요합니다. 전략적이고 디테일한 준비는 단순한 심사 통과를 넘어서 자금 활용 이후에 성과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디테일.